금일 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주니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하마구치 하루히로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 군 복귀전이었던 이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하마구치는 시즌 최고의 투구가 일단 나와줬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그러나 금년 워낙 홈에서 부진하다는 점이 불안감을 안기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주니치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여덟 점을 득점한 디엔에이의 타선은 완벽하게 홈에서 반등에 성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현재의 타격이라면 이번 경기 역시 호조를 이어갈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인다. 다만 일 위의 타이세이의 이 실점은 아쉬움이 남을 듯. 투수진 난조로 삼 연패를 당한 주니치 드래곤즈는 나카치 레이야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나카치는 홈 경기에서 호투 이후 부진이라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 디엔에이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원정의 나카치는 기대가 어려운 투수임에 틀림없는 편. 전날 경기에서 바우어에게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구 회 초 일 위의 상대로 두 점을 득점한 주니치의 타선은 원정에서 한번 흔들린 타격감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구 회 초의 삼 안타로 분위기가 바뀌길 바래야 할 듯. 오 점 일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 문제가 심각해 보인다. 디엔에이의 경기력이 완벽하게 돌아왔다. 특히 타선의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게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나카치의 투구는 원정에서 물음표가 많이 달려있는 편이고 하마구치 역시 홈에서 기대를 하기 힘든 투수라는 건 변함이 없다. 하지만 타격전으로 가면 유리한 건 디엔에이다. 힘에서 앞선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불펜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토고 쇼세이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일 실점 완투승을 거둔 토고는 무려 백사십구 구를 던지는 투혼으로 인해 센세이션을 일으킨 바 있다. 일단 한신 상대로 홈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인데 토고의 완급 조절을 한신 타자들이 얼마나 버텨내느냐가 관건이 될 듯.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 상대로 칠 회 말 터진 나카타 쇼의 대타 홈런으로 올린 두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요미우리의 타선은 일 차전에서 보여준 집중력이 전혀 재현되지 않았다. 결국 오카모토가 막혀버리면 답이 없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버린 셈. 또다시 포스터 그리핀의 승리를 날려버리고 패전까지 이뤄낸 불펜은 최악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엄청난 뒷심을 앞세워 육 연승 가도를 달린 한신 타이거즈는 사이키 히로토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이십칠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한 뒤 이 군으로 조정차 내려갔던 사이키는 홈 경기에서 무너졌다는 점이 가장 충격적인 부분이다. 요미우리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한 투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반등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포스터 그리핀에게 막혀 있다가 불펜을 공략하면서 팔 회 초 터진 나카노 타쿠모의 동점 솔로 홈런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한신의 타선은 팔 회 이후 네 점을 득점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 이번 시리즈 내내 경기 후반의 집중력은 주목할 가치가 있을 듯. 육 이닝 동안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구 회 말에 사요나라 위기를 막아낸 게 커 보인다. 이틀 연속 요미우리는 말 그대로 한 끝을 넘기지 못한 반면 한신은 놀라운 후반 공격력으로 역전을 만들어냈다. 분위기는 분명 한신이 우위를 점유하는 중. 하지만 홈 경기의 토고는 언제든 에이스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고 한신 상대로도 강점이 있다. 사이키의 원정 징크스가 이번에도 발목을 잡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삼 연승 가도를 달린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딜란 피터즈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피터즈는 현재 야쿠르트의 실질적 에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이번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꾸준히 육 이닝 일, 이 실점급 투구를 이어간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히로시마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십일 점을 득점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완벽한 타격감 부활이 무엇보다 반가울 것이다. 특히 일 이닝 칠 득점은 최근에 야쿠르트에게서 보기 힘들었던 부분. 그러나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시야마 다이치를 더 이상 승리조에서 쓸 수 없을 것 같다. 투수진 붕괴로 삼 연패를 당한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토코다 히로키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한다. 삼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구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토코다는 후반기 들어서 압권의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다만 야쿠르트 상대로 홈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의외로 진구 구장에서 강한 타입이라는 점이 최대 강점으로 부각될 수도 있다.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네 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원정에서 폭발력이 전혀 살아나지 않는다는 점이 문제가 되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에서 보여준 집중력이 나오지 않고 있는 중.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 투수들의 커맨드가 문제가 되고 있다. 또 한 번 야쿠르트의 타격이 폭발했다. 이번 시리즈 내내 이 점이 가장 큰 강점으로 부각되고 있는 포인트. 피터즈와 토코다의 대결은 막상막하라는 표현이 잘 어울리겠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야쿠르트의 타격은 말 그대로 기대 이상이고 경기 후반의 집중력 역시 우위를 유지하고 있다. 기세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세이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사 연패로 이어진 니폰햄 파이터스는 네모토 하루카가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삼 승 삼 패 이 점 오십이의 좋은 성적을 올린 네모토는 스프링 캠프에서 낙마하면서 시즌 출발이 상당히 늦어진 바 있다. 금년 이 군 투구 내용은 나쁘지 않았지만 돔 구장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건 듯하다. 전날 경기에서 스미다 치히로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오 안타 완봉패를 당한 니폰햄의 타선은 결정적 찬스마다 나오는 삼진으로 스스로 무너져버리고 말았다. 십일 개의 삼진이 정말 적재적소에 나온 건 뭐라 할 말 없는 부분. 칠 회 초 뼈아픈 삼 실점을 내준 타마이 타이쇼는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 스미다의 완봉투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세이부 라이온즈는 요자 카이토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이 안타 완봉승을 거둔 요자는 후반기 들어서 작년의 위력을 완벽히 재현한 듯한 투구를 해내고 있는 중이다. 홈에서 니폰햄 상대로도 칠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해냈다는 건 이번 원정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마벨과 타마이를 공략하면서 여섯 점을 득점한 세이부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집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좋아 보인다. 에스콘 필드는 세이부와 궁합이 잘 맞는다고도 할 수 있을 듯. 스미다 덕분에 휴식을 취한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힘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시리즈는 압도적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세이부가 유리함을 점유하고 있다. 게다가 요자의 투구는 작년의 호조를 재현하고 있는 중. 물론 좋을 때의 네모토는 꽤 위력적이고 돔 구장의 강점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세이부는 시리즈 첫 경기에서 니폰햄의 좌완 에이스인 카토 타카유키를 무너뜨린 바 있다. 기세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수진의 붕괴로 사연패를 당한 치바 롯데 마린스는 타네이치 아츠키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라쿠텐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타네이치는 후반기 들어서 전체적으로 투구 내용이 많이 나빠진 편이다. 오릭스 상대로 금년 홈에서 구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지금의 타네이치는 그때의 타네이치와는 많이 다르다는 게 변수다. 전날 경기에서 미야기 히로야 상대로 세 점을 득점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일 차전보다는 타격이 나아졌다는 데 의의를 두어야 할 판이다. 일 회와 구 회의 득점 찬스를 놓친 건 반성해야 할 부분. 삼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좌완 스페셜리스트인 사카모토 코시로가 무너진 게 엄청난 타격이 있을 것이다. 타선 폭발로 사 연승을 거둔 오릭스 버팔로스는 제이콥 와거스펙이 오프너 개념으로 마운드에 오른다. 삼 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시즌 첫 선발로 나서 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와그스펙은 작년과 다르게 선발로서 투구 내용이 영 좋지 않은 편이었다. 최근 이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이라는 점도 불안함을 야기시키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치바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두 점 홈런 이 발 포함 여덟 점을 득점한 오릭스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치바 롯데 원정에서 타격이 폭발한 게 반가운 부분이다. 혼자서 사 안타 사 타점을 올린 나카가와 케이타는 팀이 원하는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는 중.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야마오카 타이스케의 투구가 흔들리는 게 조금은 아쉽다. 전날 경기는 오릭스가 왜 일 위 팀인지 증명하는 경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문제는 타네이치 상대로의 타격은 조금 기대가 어렵다는 점일 듯. 게다가 와그스펙은 선발로서 기대를 걸기 어려운 투수고 야외 구장에 약점이 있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